드라이드 토마토 절임을 만들어 볼게요. 방울토마토, 통마늘, 월계수잎, 올리브오일을 준비해주세요. 월계수잎이 없으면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소금, 후추, 허브가루도 조금씩 준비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떼어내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방울토마토의 크기에 따라 3, 4등분으로 잘라도 괜찮습니다. 오븐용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서로 겹치지 않게 올려주세요. 키친타올로 살짝 눌러 수분을 닦아주세요. 방울토마토 위에 먼저 소금을 뿌려주세요. 후춧가루도 조금씩 뿌려주시고 마지막으로 허브 가루를 올려주세요. 130도에서 150도 정도로 예열한 오븐에 방울토마토를 넣어주세요. 방울토마토의 상태를 살펴가면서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구워주세요. 중간에 오븐에서 방울토마토를 꺼내서 소금, 후추, 허브 가루를 조금씩 더 뿌려주세요. 트레이의 방향을 바꿔 방울토마토가 고르게 구워지도록 해주세요. 방울토마토가 오븐에서 구워지는 동안 통마늘을 얇게 편으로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방울토마토를 담아 놓을 유리병을 끓는 물로 열탕 소독해서 준비해주세요. 소독한 유리병에 방울토마토와 월계수잎, 마늘이 고르게 섞이도록 함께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을 가득 채워주면 드라이드 토마토 절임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드라이드 토마토 절임은 바로 드시는 것보다 실온에서 3, 4일 정도 숙성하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거나 기름에 익힐 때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방울토마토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드라이드 토마토로 즐겨보세요.